<laughs> 야, 근데 요즘에 아, 내가 요즘에 제가 요즘에 살을 빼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중이었어요. 아, 칠십오에다가 현재 칠십오 돼 가지고 구십삼 킬로그램 됐어요. 그래서 갑자기 구십오, 구십구, 그때 몸무게가 구구구구 됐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구십삼 킬로그램 됐어요. 그러면은 구십구에 삼이면 그럼 구십삼에서 그러면 내가 칠 킬로그램 뺀 거네. 칠 킬로그램. 제가 칠 킬로그램씩 뺀 거네요. 솔직히 칠 킬로그램. 그럼 칠 킬로그램 빠진 거네. 그럼 구구구에서 아, 육 킬로그램 빠진 거다. 육 킬로그램. 육 킬로그램씩 빠진 거네. 솔직히. 아, 나 일로 가면 집에 가는 건 맞는데.